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준입니다. 제가 오늘 할 게임은 클래시 로얄이고요. 클래시 로얄 다시 깔았어요. 근데 설렁이 어, 영상 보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만 꾹꾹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이 댓글에 어 어떤 분이 댓글에 바보 바보 똥끼라는 댓글을 올려놔가지고 짜증나가지고요. 근데 전 그래도 계속 할 거예요. 네, 오늘 할 거는요, 제 크라운 상자가 두 개만 모으면은 바로 크라운 상자에 깔 수 있는데 제가 좋은 기억이 있어요. 크라운 상자에서 라바운드가 나왔는데 이제 대표 이 위가 제, 제 그거거든요. 제가 만든 클랜인데 이게 제게 이렇게 지워졌어요. 근데 이 라바운드를 얻었어요. 이게 제 계정이, 제 부계정이 지워져가지고 그냥 계정을 이렇게 올렸는데 네, 그래서 오늘은 바로 제, 제 가이오가 클랜의 미미 이응님의 덱으로 가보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엘리트 바바리안이 없죠. 그래서 전 엘리트 바바리안 대신 바바리안과 같이 바바리안을 넣겠습니다. 왜 웃기지? 이 덱으로 가죠. 뭐 있었지? 해골군대. 또 바바리안 넣고 호그. 뭐 있었죠? 미니언, 고블린, 고블린통, 감전, 라이트닝, 미니언, 미니언, 물린통, 그리고 감전. 되게 참 특이하시네. 참 특이... 호그를 주로해서 공격과 방어를 다 할 수 있는 덱인 것 같아요. 아주 좋은 덱인 것 같아요. 라이트닝. 후, 엘릭서 코스트가 삼 점 오인데 제가 항상 쓰는 덱보다 낫네요. 이. 자, 그럼 트럼피전 가보도록 하죠. Let's go! 빠담.
음, 내 카드가 없는데. 눈치 보기 싸움입니다. 저였어. 음, 해골 군대로 바바리안으로. 고블린은 바바리안이 맞겠죠? 어, 오시네. 저거는 미니언으로 좀 해결을 해주고, 저 베이비 드래곤 어떻게 막지? 괜찮아요. 한 대만 때리면 되겠네. 또 오시네. 제가 이기고 있어요. 바바리안 라이트닝 쓰죠. 그만 좀. 저는 해골 군대랑 같이 반사장도 나오겠죠? 어! 에이씨. 저 막았어요. 이 짤짤이의 공격을 받아라. 이런 된장. 오케이, 하나 부셨어요. 자, 제가 하나를 더 부셔야 되는데, 자, 라이트닝 쓰고 고블린 성도 아프기 때문에 최대한 막아주고, 엘릭서 두 개 타임. 어, 미니언으로 잘 맞췄죠? 이런 된장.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요. 그래, 그래. 나한테 라이트닝도 있어. 나한텐 감전도 있어. 뭐지? 그래. 아! 이거 어떻게 막지? 일단 베이비 드래곤은 제가 이겼네요. 베이비 드래곤이 뭐 한 개 부셨다고 해도 제가 이걸 이긴 거나 마찬가지라. 뭐, 어, 안 돼, 안 돼. 쓰리, 투, 원, 오케이. 제가 이겼습니다. 컨텐츠 바로 끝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이, 이거는 십오 분밖에 안 돼가지고 크라운 상자에서 전설이 나올지. 네. 사십육 장이나 희귀카드 내려 빠져야 돼요. 제발. 갑니다. 골드. 소. 어, 열두 장? 아이씨, 안 빠졌어. 네. 오, 라이트닝 그래도 영, 스펠 영웅이 나왔어요. 아, 진짜. 근데 이분 덱 좋으시다. 음, 음, 한 판만 더 갈까요? 네, 한 판만 더 가죠. 이제는 아, 아레나 육으로 가려고요. 행운을 빈다고? 너나비로. 어. 엘릭서 제곱. 상대편 레벨이 오네? 제가 레벨 팔입니다. 음, 그냥 라이트닝 쓰죠. 음, 아, 바바리안 한번 빼보죠. 어, 파이어 스핏이 레벨 일인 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먼저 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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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 왜 웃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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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건 두 대나 맞았어요. 된장. 벌린 두 대나 맞았. 신중하게 이백팔십육이죠. 이백팔십육까지 깎아야 되는데. 된장. 아, 감정 괜히 썼어. 아, 오케이. 내가 왜 이렇게 실력 내가 쓰는 덱이, 제가 쓰는 덱이 더 나은 것 같은 건 기분 탓이죠? 된장. 망했고. 이건 그냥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제가 막을 게 없어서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 아, 아, 졌다.
제발. 오케이. 라이트닝 한 방만 더 때리면 돼요. 라이트닝 한 대만. 라이트닝 한 대만 더 때리면 돼. 어, 라이트닝 한 대만. 오, 후라이다. 뒤에 어머 고블린까지. 제발, 제발. 어, 저걸 막아야지. 세준아, 저걸 막아야지. 아, 아, 아. 무승부. 서든데스 갔어요. 이렇게 제가 졌네요. 네. 슬프다. 다음에는 클래식 도전을 한번 가보도록 하죠. 그럼 전 이만 여기서 가보도록 하죠. 그럼 이만 뿅.